여러분, 로또 일 등 당첨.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일이죠. 만약 여러분이 로또에 당첨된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빚을 갚고 부모님께 선물하고 전 세계를 여행하는 꿈을 꾸시나요? 아니면 새로운 집을 장만하고 원하는 사업을 시작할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로또에 당첨되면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로또 일 등 당첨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보세요. 소원을 공유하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하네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자신의 소원을 댓글에 남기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소원은 말로 표현할 때 더욱 현실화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꿈과 소원을 마음껏 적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께 다가갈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히 번호를 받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바꿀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과 용기, 그리고 진짜 대박을 터뜨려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 한 번만 더 믿어보고 싶은 그 마음. 지금 이 숫자들과 함께라면 당신의 현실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는 순간 바로 당신이 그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이 현실이 되는 그날까지 저와 함께 희망을 잃지 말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저번 주 당첨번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이일 밤에 추첨한 천백팔십 회 로또 복권 일 등 당첨번호는 육, 십이, 십팔, 삼십칠, 사십, 사십일로 결정되었으며 보너스 번호는 삼입니다. 이번 회차는 특정 번호대의 쏠림 없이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조합이 돋보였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한 자릿수부터 사십 번대까지 고루 분포되었다는 것입니다. 육이라는 한 자릿수로 시작해 십이와 십팔이 십 번대를 채우고 삼십칠이 삼십 번대를, 사십과 사십일이 사십 번대를 마무리하면서 넓은 범위에서 숫자가 고르게 추출되었습니다. 이는 특정 구간에 편중되지 않은 안정적이고 전략적인 조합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번 회차의 또 다른 특징은 사십과 사십일이라는 연속 번호가 포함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연속 번호 조합의 등장을 보여주며 번호대 간의 연관성을 다시 한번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전체 숫자들의 합은 백오십사로 일반적인 평균 수준보다 약간 높은 편입니다. 이는 상대적으로 높은 숫자들이 포함되어 무게감이 살짝 위로 올라간 구조이며 전형적인 고득점형 균형 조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천백팔십 회 일 등 당첨자는 총 열한 명으로 일 인당 약 이십오억 삼천만 원이라는 큰 금액의 당첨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첨자 수가 적절한 수준을 유지하면서도 수령 금액은 상당히 높은 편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회차는 고른 번호 분포, 번호대 균형, 상대적으로 높은 총합, 그리고 연속번호 사십, 사십일의 등장, 이 네 가지 키워드로 정리할 수 있는 무게감 있는 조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이번에 등장하지 않은 이십 번대나 삼십 번대 중 삼십칠을 제외한 다른 번호 또는 미출연 번호 조합을 전략적으로 고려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전 구간의 고른 출연이 이어질 수도 있고 특정 번호대의 무게가 쏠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회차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로또는 예측 불가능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패턴과 흐름 속에서 자신만의 전략을 찾아 당첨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회차 준비되셨나요? 지금이 바로 전략을 조정할 때입니다. 지금부터 천백팔십일 회 로또에서 주목해야 할 강력한 번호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심혈을 기울여 선택한 행운 번호이니 꼭 참고하시어 로또 일 등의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번호는 이 번입니다. 이 번은 균형과 조화를 상징하는 짝수 중 가장 기본이 되는 숫자로 음양오행에서는 음의 수에 해당합니다. 유연하고 부드러운 기운을 지닌 이 숫자는 상황에 따라 형태를 바꾸며 흐름을 탈 줄 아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 출현 패턴을 보면 한 회차 쉬고 다시 등장하는 교차 패턴이 자주 관찰되며 이는 복귀 가능성을 높이는 지점입니다. 풍수적으로는 인간관계의 조화와 가족 내 평온함을 의미하며 조합 초반부에서 부드럽고 안정적인 출발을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 번호는 육 번입니다. 육 번은 가족, 조화, 안정의 기운을 품고 있으며 음양오행에서는 양의 토로 중심을 잘 잡아주는 숫자입니다. 지난 천백팔십 회의 당첨번호로 등장하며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과거에도 두 번 이상 연속으로 등장한 사례가 많은 번호입니다. 조합 내에서는 숫자 분포의 중심축 역할을 하며 앞부분의 무게를 지나치게 가볍지 않게 잡아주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세 번째 번호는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 짝수와 짝수의 조합인 육 더하기 육으로 기운의 균형이 잘 잡혀 있으며 번호 배열상으로도 중간축의 핵심 자리에 위치합니다. 홀짝 균형과 고저 분포를 맞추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하며 특히 천백팔십 회 당첨번호로도 포함돼 에너지 연속성 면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외부와의 유연한 소통과 흐름을 상징하며 조합의 연결력을 높여주는 숫자입니다. 네 번째 번호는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은 일 더하기 팔은 구로 완성수 기운을 갖고 있으며 성장과 추진력을 상징합니다. 풍수적으로도 단단함과 성숙한 기운을 품은 숫자로 해석되며 음양오행에서는 양의 금으로서 무게 중심을 안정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천백팔십 회 당첨번호로 등장한 바 있어 최근 에너지 흐름을 타고 있으며 조합 내에서는 중반부의 안정성과 무게감을 보완해주는 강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다섯 번째 번호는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은 이십 번대 초입에서 안정적인 비율을 담당하며 이는 이 더하기 이로 만들어지는 숫자답게 반복과 정리의 기운이 강하게 흐릅니다. 최근 몇 회차에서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회귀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특히 지난 회차에서 이십 번대가 전혀 등장하지 않았던 점을 감안하면 전략적으로 보완이 필요한 번호입니다. 풍수에서는 방향 정립과 중심 회복을 상징해 전체 조합의 안정적인 연결 구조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섯 번째 번호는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은 이십 번대 후반에서 가장 자주 언급되는 고정수로 등장 간격이 비교적 일정한 편입니다. 최근 열 회간의 출연 빈도는 낮지만 이는 오히려 회귀 가능성을 높이는 복귀형 숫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결실과 재물의 응집을 상징하며 조합의 중후반부에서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일곱 번째 번호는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은 삼십 번대 중에서도 장기간 미출현 상태에 있었던 숫자로 번호대의 균형을 맞추는 데 적절한 보완수입니다. 음양오행으로는 양의 목에 해당해 성장과 생기를 상징하며 아직 추첨에서 상대적으로 덜 소비된 숫자인 만큼 새롭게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겁거나 고착된 조합 내에서 흐름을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번호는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칠 번은 바로 직전 회차인 천백팔십 회에서 당첨번호로 등장하며 당첨 에너지가 아직 남아있는 지속형 번호로 분류됩니다. 과거에도 두세 회 연속 출연했던 사례가 많았던 만큼 지금 이 타이밍에서도 재등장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풍수적으로는 정상에 오르는 수로 해석되며 조합의 상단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발휘하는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아홉 번째 번호는 사십일 번입니다. 사십일 번은 연속 번호인 사십에서 사십일의 흐름 중 끝자리를 담당한 숫자로 지난 회차의 연속성 흐름을 이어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음양오행에서는 양의 금에 해당하며 명예와 권위를 상징하는 수로 해석됩니다. 조합의 마무리 무게감을 살려주는 역할을 하며 중후반에서의 안정된 정리에 탁월합니다. 열 번째 번호는 사십오 번입니다. 사십오 번은 로또 번호 중 가장 마지막 숫자로 완성, 수렴, 최종 결실의 기운이 농축된 대표 수입니다. 풍수적으로도 최고조에 이른 에너지의 정점을 상징하며 재물운이나 성취, 대성공의 의미가 담긴 숫자입니다. 고득점 조합에서 자주 등장하며 전체 흐름의 마무리를 임팩트 있게 만들어주는 결정적 수로 평가받습니다. 지금까지 천백팔십일 회 로또에서 당첨 가능성이 높은 열 개 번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지나간 회차를 잊고 다음 기회에 집중하실 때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숫자에 좋은 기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제천백팔십일 회차 로또 추첨을 앞두고 당첨 가능성이 낮아 제외수로 고려할 만한 세 가지 번호를 신중하게 추천해드립니다. 이 번호들은 과거 흐름에서 특정 경향을 보이거나 이번 회차의 운기 분석상 잠시 쉬어갈 가능성이 높은 숫자들입니다. 첫 번째 제외수는 일곱 번입니다. 일곱 번은 최근 십 회 중 무려 사 회나 등장한 바 있으며 특히 천백칠십칠 회와 천백팔십 회에 두 번 출연하면서 단기간에 빈번하게 모습을 드러낸 숫자입니다. 이는 로또 통계상 피로 누적 상태로 분류되며 특히 한 자릿수 번호 중에서 과도하게 사용된 숫자는 이후 한두 회차 동안 휴식하는 흐름을 보이는 경향이 강합니다. 현재 네 번과 여섯 번 등 다른 한 자릿수들이 상대적으로 더 안정된 기운을 보이고 있는 점까지 고려했을 때 일곱 번은 이번 회차에서 잠시 쉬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제외수는 서른다섯 번입니다. 서른다섯 번은 천백칠십팔 회와 천백칠십구 회에 연속 출연하면서 서른 번대 숫자 중 가장 최근 두드러진 등장을 보인 숫자입니다. 연속 출연 이후에는 에너지가 빠지며 한동안 모습을 감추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서른 번대에서는 현재 서른두 번과 서른일곱 번 등 다른 번호들이 더 강한 기운을 띠고 있습니다. 또한 서른 번대 내에서도 서른다섯 번은 분산 구조상 홀로 고립되기 쉬운 위치에 있어 이번 회차 조합에서는 전체 흐름을 저해할 가능성이 높아 제외 대상으로 분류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세 번째 제외수는 열아홉 번입니다. 열아홉 번은 최근 당첨 내역에서 눈에 띄는 출연은 없지만 중간 번호대의 흐름 속에서 상대적으로 에너지가 고립된 상태입니다. 이번 회차는 열두 번, 열여덟 번, 스물두 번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중간 숫자들이 조합의 중심축을 이룰 것으로 예상되며 열아홉 번은 그 사이에서 연결성이 떨어지고 포지션이 애매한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도 조합 흐름에서 끊기는 구간에 자리하는 숫자는 다른 번호들과의 조화가 어렵고 실제 당첨 흐름에서도 종종 제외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로또는 예측 불가능한 확률 게임이지만 이처럼 과거 데이터와 현재 흐름을 분석하여 제외수를 선정하는 과정은 여러분의 번호 조합의 전략적인 깊이를 더할 수 있습니다. 현명한 판단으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제천백팔십일 회차 로또 추첨을 앞두고 단순히 좋은 번호를 고르는 것을 넘어 그 번호에 운을 실어줄 수 있는 구매 타이밍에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숫자 하나하나의 의미도 중요하지만 언제 그 숫자를 선택하고 어떤 기운 속에서 구입하느냐에 따라 그 번호가 당첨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회차는 음력으로 을미월, 신묘일이 겹치는 주간으로 목의 달과 금의 날이 만나는 구조입니다. 이는 곧 확장과 수렴, 즉 시작과 마무리가 동시에 작용하는 특별한 흐름이라는 의미이며 적절한 타이밍을 포착한다면 작은 기운도 큰 행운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시간은 월요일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입니다. 이 시간대는 한 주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기이며 감성과 직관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월요일은 음양오행에서 달의 날로 분류되며 잠재의식과 감정이 서서히 정리되는 흐름을 보입니다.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는 하루 중 사고가 명확하게 정돈되는 시간대로 마음속에 떠오르던 숫자들 중 무엇을 고정하고 무엇을 버릴지를 결정하기에 유리합니다. 이 시간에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직전 회차까지의 흐름을 돌아보며 숫자를 재배열해 본다면 놀라울 정도로 확신에 찬 번호 조합이 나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황금 타이밍은 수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 사이입니다. 수요일은 수성의 날로 분석과 판단, 정리 능력이 강해지는 날입니다. 여기에 신묘일의 금 기운이 겹치며 사고의 날카로움과 통찰력이 극대화됩니다. 특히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는 하루 중 이성과 직관이 동시에 깨어나는 시간대로 감정이 아닌 논리로 조합을 확정짓고자 할 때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최근 흐름을 기반으로 어떤 번호를 고정수로 삼고 어떤 조합을 포기할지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또렷이 드러나는 시기이기도 하며 오히려 숫자에 대한 확신이 없던 이들에게도 뚜렷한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결정적 순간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결정적인 타이밍은 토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입니다. 토요일은 음양오행상 흙의 날이며 실제 로또 추첨이 이루어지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날 오후 다섯 시 이후는 하루의 기운이 천천히 가라앉으면서 집중력과 결단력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을미월과 신묘일이 겹친 이 회차에는 금의 수렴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며 이제껏 정해둔 번호들 중 최종 선택을 내리고 복권을 실제로 구매하기에 가장 적합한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이 시기에는 지나치게 고민하거나 망설이기보다는 이미 결정해 둔 조합의 운을 실어주는 마음으로 확신 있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깐의 산책 중 혹은 우연히 지나친 복권 가게 앞에서 지금이다라는 울림이 들린다면 바로 그때가 당신의 진짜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결국 제천백팔십일 회차는 단순한 번호 선택이 아니라 그 선택에 어떤 흐름을 더해줄지 고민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월요일 오후에는 선택의 방향을 정하고 수요일 점심 무렵엔 판단의 날카로움으로 번호를 확정짓고 토요일 오후에는 그 번호의 운을 실어 행동으로 옮기는 것. 이 세 가지 흐름은 숫자 이상의 힘을 불어넣는 구조이며 당신이 어떤 마음으로 그 번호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이번 회차의 결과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떠오르는 그 숫자, 그 시간, 그 순간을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운은 늘 준비된 자의 손에 들어가는 법입니다. 복권에 담긴 행운은 단지 숫자나 시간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언제 복권을 구입하느냐, 어떤 번호를 고르느냐도 중요하지만 그와 못지않게 당신이 어떤 기운을 지니고 어떤 색을 입고 있느냐가 행운의 방향을 바꾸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타이밍이 기회를 열어준다면 색과 에너지는 그 기회를 자신 쪽으로 끌어당기는 자석의 역할을 합니다. 복권을 손에 쥐는 순간의 감정, 몸에 머무는 기운은 종종 확률을 뛰어넘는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이번 제천백팔십일 회차는 음력으로 여전히 을미월에 속해 있으며 추첨일인 신묘일을 중심으로 보면 오행 중에서 목과 금의 충돌과 균형이 관건이 되는 시기입니다. 목은 확장과 창조, 시작의 기운이며 금은 판단과 절제, 정리의 기운입니다. 이 상반된 기운이 한 주 안에서 교차하는 흐름은 마음이 복잡하고 생각이 흔들리기 쉬운 시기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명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기운의 전환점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복잡한 흐름 속에서 당신의 에너지 중심을 잡아줄 자연의 색상 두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제천백팔십일 회차의 로또 당첨 운을 끌어당길 색상으로 추천되는 것은 바로 흑청색과 은회색입니다. 먼저 흑청색은 목의 기운에 물의 힘을 더한 색으로 깊은 사고와 단단한 집중력을 이끌어내는 힘을 지녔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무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안에는 깊은 통찰과 차분한 추진력이 숨어 있으며 특히 금의 기운이 강한 날과 만나면 사고의 날카로움을 보완해주는 완충색으로 작용합니다. 이번 주처럼 판단과 선택이 중요한 시기에는 이 색이 당신의 결정을 흔들림 없이 지지해주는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흑청색은 셔츠, 가방, 신발, 혹은 복권을 보관하는 봉투 등 당신과 가까운 곳에 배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깊어지고 무의식 속에 남아있던 직관이 또렷하게 떠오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은회색입니다. 은회색은 금의 기운이 시각적으로 가장 잘 드러나는 색이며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을 주는 동시에 판단력과 결단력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특히 신묘일처럼 날카롭고 정제된 기운이 중심이 되는 날에는 은회색이 복잡한 판단을 하나로 수렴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색은 지나친 감정 개입이나 불안감을 차단하고 선택의 순간에 그 번호의 힘을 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은회색은 시계줄, 카드지갑, 필기도구, 머플러나 속옷 등의 형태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내면의 차분함을 유지하면서도 현실적인 결정을 유도해 줄 것입니다. 이번 주는 흑청색의 깊은 직관으로 내면의 흐름을 잡고 은회색의 정제된 판단력으로 외부의 복잡함을 정리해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숫자를 선택할 때에도 실제로 복권을 사는 순간에도 이 두 가지 색이 당신 가까이에 있다면 흔들리던 선택이 마침내 한 점으로 모이고 기운의 흐름이 당신 쪽으로 또렷하게 몰려올 것입니다. 색은 단지 시각적인 아름다움이 아니라 오행의 에너지를 구체적으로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 가장 실질적인 도구입니다. 이번 제천백팔십일 회차 흑청색과 은회색이라는 두 가지 색을 통해 당신의 열망이 행운으로 연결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번 제천백팔십일 회차는 여전히 음력 을미월에 속하며 흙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고 그 위에 목과 금이 교차하는 복합적인 흐름이 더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는 단순히 숫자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운의 통로를 넓혀주는 상징적 소품, 즉 액세서리와 보관함을 통해 자신의 기운을 정돈하고 흐름을 한 방향으로 집중시켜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주의 오행적 흐름과 조화를 고려했을 때 몸에 지닐 행운의 액세서리와 복권을 보관할 복의 자리로 추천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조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주 가장 추천하는 행운의 액세서리는 바로 자수정 매듭 목걸이입니다. 자수정은 오행 중 화의 기운을 품은 대표적인 보석으로 감정의 균형과 내면의 정화를 상징합니다. 을미월은 흙이 중심이 되는 달이지만 이번 회차가 겹치는 날은 금의 날이기 때문에 흙과 금이 만날 때 생길 수 있는 지나친 냉정함과 수렴의 기운을 부드럽게 데우고 순화시켜줄 수 있는 불의 보완이 필요합니다. 자수정은 이 불의 기운을 순하고 깊게 담고 있어 흙이 숨을 쉬고 금이 무르익는 흐름 속에서 사고의 과열은 잠재우고 직관은 깨우는 역할을 해줍니다. 특히 매듭 목걸이 형태로 착용할 경우 우리 전통 매듭에서 전해지는 끈의 흐름과 연결의 상징이 더해져 행운의 기운이 끊기지 않고 이어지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진한 보랏빛의 자수정은 단순한 장식 이상의 힘을 지녔으며 어깨와 심장 사이를 지나는 목걸이는 외부의 잡기를 차단하고 귀인을 불러들이는 중심 에너지 통로로 작용하게 됩니다. 디자인은 과하지 않고 심플하며 매듭과 원석이 조화를 이루는 형태가 가장 좋습니다. 만약 목걸이 착용이 어렵다면 작은 자수정 원석을 가방 속에 넣거나 휴대폰 케이스 안쪽에 얇은 돌 형태로 지니는 것만으로도 유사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보랏빛 자수정의 기운은 당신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뚜렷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조용한 결단이 필요한 이번 회차에 꼭 맞는 행운의 매개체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번 주 복권을 보관할 소품으로 가장 추천하는 것은 검은 무늬석이 박힌 대나무 뚜껑함입니다. 이 소품은 흙과 목의 기운이 가장 조화롭게 담긴 소재이자 구조입니다. 대나무는 목의 기운을 상징하며 뿌리 깊고 곧은 성정을 품고 있습니다. 여기에 검은 무늬석은 수의 에너지를 간직한 광물로 나무의 생장력을 식혀주고 깊이를 더해주는 조화의 원소입니다. 이처럼 대나무와 무늬석의 결합은 오행상 목수토의 삼합 조화를 이룹니다. 이는 외부의 기운을 정리하고 내부의 운을 안정적으로 품는 그릇의 완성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검은 무늬석이 박힌 대나무함은 눈에 띄지 않으면서도 단단한 외관과 자연의 결을 함께 지니고 있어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바람을 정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내부에 자주색 천이나 연보라색 종이를 깔아두면 자수정과의 기운이 상호작용하며 에너지가 순환되는 소우주가 만들어집니다. 이처럼 복권을 단순히 종이로 보지 않고 그 위에 담긴 바람과 열망을 정성스럽게 눕혀둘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것은 현실 속에서 행운이 자리할 수 있는 실질적인 준비이기도 합니다. 만약 대나무함을 구하기 어렵다면 진한 나뭇결이 살아있는 수공의 나무함이나 검정과 갈색이 조화를 이룬 작은 우든 박스도 좋은 대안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공간이 복권을 무심히 던져두는 곳이 아니라 내 마음의 바람을 담아두는 자리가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번 주는 단단한 기반 위에 조용한 실천을 쌓고 복의 자리를 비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권은 종이 한 장일 수 있지만 그 위에 실린 당신의 바람과 준비는 현실을 바꿀 힘을 지녔습니다. 그 바람이 머무를 수 있는 좋은 공간을 마련하고 행운의 기운이 흔들리지 않도록 손목과 가슴 위에 단단한 연결을 만들어 보십시오. 행운은 그렇게 눈에 띄지 않게 들어와 조용히 자라납니다. 복권을 구매할 때는 조용하고 마음이 편안한 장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북적이는 대형 판매점보다는 한적한 골목의 작은 복권방이나 자연광이 잘 드는 공간에서 구입해보세요. 온라인 구매 역시 내 생활 리듬에 맞춰 여유롭게 행운을 잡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평소와는 다른 방식, 즉 자동, 반자동, 수동으로 시도해보는 것도 행운의 흐름을 새롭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권을 구매하는 순간에는 오늘은 좋은 변화가 찾아올 것 같다는 긍정적인 기대감을 품고 밝은 표정과 가벼운 마음으로 임해보세요. 풍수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이러한 태도가 실제로 행운을 끌어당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주 여러분만의 최적의 타이밍에서 행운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마음가짐입니다. 나는 될 수 있다. 이번엔 내 차례다. 라는 긍정의 믿음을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심어주세요. 당첨의 기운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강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 긍정의 한마디, 그리고 자신을 믿는 마음이 상상하지 못했던 큰 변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복권을 구매하는 순간부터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까지 조급함이나 지나친 기대보다는 설레는 마음으로 행운을 맞이할 준비를 해보세요. 계획성 있는 소비와 투자, 그리고 여유로운 마음이 당신의 삶에 더 큰 행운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불러올 것입니다. 행운은 언제나 준비된 마음, 그리고 긍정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에게 먼저 다가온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번 주 추천 번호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 숫자들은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방향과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힘들고 지칠 때가 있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희망의 끈을 놓지 마세요. 행운은 언제나 마지막까지 준비된 마음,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는 사람에게 먼저 다가옵니다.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 분들도 웃음을 잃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작은 변화와 긍정적인 에너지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기원하며 좋은 일이 일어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께 더 큰 행운과 좋은 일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